자, 근데 세이가 형님들 감옥을 가려면요, 제가 지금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걸로는 감옥을 절대 가지 않아요. 저는 변호사를 지금 4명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실해요. 세이가 감옥을 가려면요, 김수현 사건으로 무조건 가야 돼요. 김수현 사건으로 무조건 깜빵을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걸로도 못 가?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보내야 돼요. 배임, 횡령. 이걸로 해야지만 깜빵을 보낼 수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법원에 계속 자료 제출을 하고 있잖아요. 5년치 회계장부도 이번에 그 법원에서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권한을 줬단 말이야. 근데 배임 횡령보다 지금 김수현 사건이 이제 120억 소송이기 때문에 이게 존나 커요. 이게 저는 그래서 김수현이 먼저 툭 쳐주고 그 다음에 제가 배임 횡령으로 딱 쳐주면 그냥 게임 세트이라고 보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고소한 거 존나 많아요. 20몇 건 있어요, 강남경찰서에. 근데 형님들, 이 명예훼손 모욕으로는 깜빵을 안 간다고요. 깜빵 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배임 횡령으로 무조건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